할로윈 UFO 같은 거 안 떠요, 씨. 이 새끼들 지금 구라 까는 거예요. 없잖아요. 내가 짬바가 있지, 이 새끼들. 니들 말을 믿을 바에 씨발 지나가던 개미 방구 소리를 믿지. 저 UFO 그래서 뭐 어쩌라고 저거. 탑승 장비 타고 가면 안 돼? 내려서 가야 돼?
어디다 쓰냐고 저거.
아, 저 밑에서 저 뭐 솔라빔 내뿜는데 저거 빨려 들어가면 되는 거 같은데?
집 안 데려다 주고.
아 씨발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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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야. 오 씨발 개새끼. 어 씨발 없었어. 이거는 내가 봤을 땐 다르게 접근을 해야 돼. 공중으로 접근하려면 안 돼. 오늘 목표는 UFO에 쏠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너 내려 이 새끼야. 무거워. 어 저 뭐야. 와 UFO다 씨발. <laughs> 아 UFO 있다. 어 초근접 촬영 씨발. 와 저게 UFO지.
팀이 왜 이래 또. 어우 살려줘요.
어 나랑 바꾸죠?
아이 우리 팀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아유 솔직히 이거 한 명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팀? 이거 4명 <laughs> 너무 안 돼. 아 밸런스가 왜 이래요 저번부터. 아 또 차 바뀌었네?
와 이 연기맵이구나 이거.
아 지랄 참.
회전 회오리 해야겠다.
오 연부 빠르게 터지는데? 어 꽤 빠른데 이거?
잠깐만요.
상당히 빠른데요? 우베르마트 회사 건데 딱 봤을 때? 라인하르트네. <laughs> 신차네.
아 이거 신차구나 이번에. 아!
아! 아 팬티! 잠깐 몇 명이야? 3대2? 아직 할만한데 그래도.
살려주세요!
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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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도 살아야 돼.
잠깐만 뭐 있다니까? 안전대만 안 보이는 건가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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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츠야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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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이네.
첫! 칼!
<laughs> 뭐 하는데 씨.
죽어라.
이네.
아, 한 번 더 합시다. 괜찮네.
My carry.
아, 팀 좀 섞자. 이거 다 방 아예 다시 바뀌어. 이거 아니야 팀.
I am 캐리건.
어떻게 날씨 좀 할로윈인데 어때?
시작해주세요. 어우, 날씨 말.
아 천둥 좋다. 할로윈이면 요 정도는 해줘야. 아, 나 우리 팀 멤버 라인도 못 봤어. 아 왜? <laughs> 왜? 아 팀 진짜 존나 싫어요.
아 이거 존나 미끄러운데?
아 팀 밸런스 왜 이러는데 씨발. 아니야, 야 우리 같은 호구 족밥 팀에게도 지는 레드 팀을 만들어주자. 어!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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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으씨.
나한테 네 마리 붙었어. 씨발 이거 맞아? <laughs> 오목이야?
자, 컷.
팬이에요.
아, 이 새끼들 정말. 가만히 있는 나보다도 더 많이 죽네.
니놈들의 팀원? 아, 아이씨라.
난 그냥 가만히 사이드 브레이크만 밟고 있는데.
도너빌부터 잡아, 도너빌부터.
이지매 아니고 이숙해줘? 아! 안 죽죠?
이렇게 살려! 도너빌부터 잡아.
잡아야지.
저 녀석은 살려놔라.
<laughs>
이숙해 잡아야지.
오케이.
못 잡겠지?
어?
<laughs> 못 잡겠지?
<laughs>
떡기 이숙해.
에디웃.
<laughs>
엄마. <laughs> 에디웃.
떡기 이숙해. 이숙해 잡. 더네비 조심 조심. 이숙해 잡아야지.
오, 잘가.
떡기 이숙해. <laughs> 안돼. <laughs> 씨발. 떡기. 떡기.
절대 못 잡는 게 아니다.
떡기 이숙해. 잡아야지. 니네 못 잡겠지. 이숙해 곱하기 이숙해는 사숙해. 떡기 이숙해 잡아야지. 못 잡겠지.
잘가.
<laughs> 떡기 이숙해. 어이, 오마에
얼, 얼, 얼.
같이 폭사할 생각이야.
나마루에. 아, 씨발.
난 지름길을 다 펴. <laughs> 떡기 이숙해. <laughs> 니네 팀 병신들만 있어? <laughs> 아니 씨발.
잠시 접질렀을 뿐이다.
<laughs> 이거 왜 이겼어 나? <laughs> 아니, 가만히 그냥 나대지 마. 우리 팀 가만히 있으면 쟤들이 병신이라서 알아서 자멸한다니까? 에이, 공격을 해. 그냥 버텨. 아니 개새끼들아!
팀이
아이 개새끼야! 야 이 개새끼야!
한 번 봐줬다고 신난 거 봐라.
가만히 있으라고! 내가 봤을 때 우리 팀만 불만을 할 게 아니야. 그냥 우리 방송 시청자들이 병신이네 그냥. <laughs> 아니 왜 시청하는 애들이 씨발 정상이 아니네 그냥 사고방식이.
그 한 번 던진다고 받아쓰기 다 잘하는 거 아니야. 칼!
존나 주문만 우렁차지 씨발. 효과는. <laughs> 어 뭐야 씨발. 어 뭐야. <laughs> 뭐야 방금. 뭐지?
왜 그러시죠?
아 아니야. 뭐 이상한 거 봤어.
칼! 칼!
오! <laughs>
아이고 나 카!
지랄. 야, 하야부사 가자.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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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터키 하야부사 가자. 터키 하야부사 가자, 씨발. 터키 송골매. <laughs> 갈 수 있다. 야, 가자. 보여줘, 씨발. 터키 하야부사 갑니다.
회의 아무도 안 해? 어.
아, 내가 그렇게 본보기를 보여줘도 니들은 어떻게 나의 반도 쫓아올 수가 없니?
이거 봐, 내가 가는 팀이 이긴다니까.
너 나랑 팀해봐, 이 새끼.
Easy peasy lemon
어떻게 되나?
<laughs> 한 판 더 해?
squeezy.
잠깐 다른 거 할까? 와, 존나 족같게 생겼다, 진짜.
아,
<laughs>
<laughs> 어,
아, 와, 존나 족같이 생겼다, 진짜.
어, 살인충동, 와, 살인충동 좀, 와, 세게 왔는데?
캐릭터 생긴 거, 씨.
2077년이라 그래.
아니, 인생 혼자 살아요, 씨발? 그거 보는 남 입장도 생각 좀 하세요, 이 새끼야.
그래도 그 세레모니 멀쩡한 걸로 해드렸잖아요.
<laughs>
또 스모로 하긴 그렇지 않나?
리믹스만 하죠.
알플까 할까요? 그래요, 김준이 저 개새끼가 자꾸 리믹스모로 하자 하니까 한번 좀 해줍시다.
아, 뭐 됐습니다.
뭘 리믹스물을 해도 뭐 제가 가는 팀이 이깁니다.
아, 알고 있죠, 뭐. <laughs>
이 새끼네. 아, 그러면 준이랑 뚱이 팀 갈라지면 누가 이겨요?
아, 뭐,
제가 이깁니다.
제가,
야, 우리 오늘 편 가르기 하자. 준이 팀 대 뚱이 팀 가자.
제가 이겨요.
죄송한데요. 제가 또 이깁니다.
<laughs>
어이가 없네.
아니, 어떡하지? 둘 다 핑크 팀 하고 싶어 할 텐데.
새끼.
<laughs> 아, 그러면 잠깐. 그러면은.